아들, 딸에게 공짜 보모 취급받고 계신가요? 사랑하는 손주를 위해 시작한 일인데 어느새 내 인생은 사라지고 당연한 희생만 남으셨다면 이 영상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정년을 맞이한 박인숙 씨에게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손녀딸이 하나 있습니다. 맞벌이하는 아들 부부를 위해 기쁜 마음으로 손녀를 돌보기 시작했죠. 처음에는 고맙다던 아들의 연락이 점점 당연하다는 듯 짧아졌습니다. 어머니, 저희 주말에 약속 있어요. 예은이 좀 봐주세요. 이번 주에는 친구들과 등산 약속이 있는데 그럼 약속을 취소하셔야죠. 저희 말고는 예은이 봐줄 사람이 없잖아요. 아들의 서운하다는 말투에 인숙 씨는 결국 친구들과의 약속을 취소해야만 했습니다. 사랑하는 손녀를 보는 것은 행복했지만 자신의 삶이 사라지는 것 같아 마음 한구석이 텅 비어버린 기분이었습니다. 여러분, 더 이상 자녀의 부탁에 내 삶을 통째로 내어주지 마세요. 오늘 내 행복을 지키면서 자녀에게 상처 주지 않는 세 가지 구체적인 해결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우리 집만의 육아 규칙을 만드세요. 엄마는 월요일, 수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는 기쁘게 손주를 봐줄 수 있어. 하지만 그 외의 시간이나 주말에는 최소 2주일 전에는 반드시 상의해주렴. 이렇게 가능한 요일과 시간을 명확히 정해서 알려주는 겁니다. 이는 부탁을 거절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한 약속을 정하는 과정입니다. 둘째, 거절이 어렵다면 대안을 함께 찾아주세요. 이번 주말은 오래전부터 잡힌 선약 때문에 어렵겠구나. 대신 혹시 동네 시간제 보육시설은 알아봤니? 아니면 다음 주에 엄마가 시간을 내어볼까? 이렇게 말하면 자녀는 부모님이 자신들을 돕고 싶어 한다는 진심을 느끼면서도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셋째, no라고 말하는 연습을 하세요. 거절하는 것이 유독 힘든 부모님들이 있습니다. 그럴 땐 단호하지만 따뜻하게 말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내 마음은 이해하지만 이번에는 엄마의 계획을 존중해주면 좋겠어. 미안하다. 짧고 분명하게 이야기하세요. 처음이 어렵지 한 번, 두 번 연습하다 보면 자녀도 부모님의 시간을 존중하게 될 겁니다. 부모님의 행복이 곧 자녀와 손주의 행복입니다. 더 당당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한 지혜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